어르신들 반갑습니다. 눈 한번 떠보세요, 다들.
예, 감사합니다.
눈 뜨고 마스크 바로 하시고요.
아,
예, 오늘도 점심 드시고 한숨 주무시고 일어나셨으니까 그 간식도 맛있는 거 드셨고, 그럼 또 오후, 예, 오후 또 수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찹쌀과자.
요거 보세요. 요거 뭔 것 같아요? 집게 요 그거죠. 요걸 갖고 탁 찍어서 우리 많이 해봤어 아시죠?
예, 예,
여기 이제 표 있는데 다섯 개, 다섯 개 두 줄 해가 열 개를 먼저 누가 먼저 넣는가 그거 하시거든요.
응.
먼저 다 하시고 나면 어떻게 해요?
아,
내가 먼저 했다고 만세하고 만세까지 불러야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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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잘하시네. 아이고, 뭐 이카네요.
가지만 하네.
그러니까.
붙여놓은데 여기를 다 넣는 겁니다.
예.
시작할게요.
예.
시작.
저거 붙이는 데 넣는 거 아이가?
그래, 붙여놓은 데 넣는 거예요.
하면서 팔산댕.
영자 어르신 잘하시네. 한 개 이빨 빠졌다.
토, 토했는데.
가운데에 하나 이빨 빠진 데 끼워 넣어주이소.
토, 토래난데, 뭐.
이빨 죄송해.
안 들려요.
이건 한 게 없네.
아니지요. 저기 하나 넣어야지. 어르신
만세!
아니, 이게 있는데 난, 아, 안 봤다.
여기도 스티커 있어요. 어, 스티커 있어요. 아, 그렇게 같이 넣으면 돼요, 어르신.
없는 줄 알아.
저런.
아이고, 아니야, 됐다.
아유,
나가 만세다.
응.
나가.
만세하세요.
만세다, 만세다, 만세다.
두 분 다 만세하세요.
잘하셨어요.
만세.
만세 하이소.
만세.
만세. 아유, 잘하셨습니다. 화이팅 했습니까?
예.
시작.
시작.
하세요. 스티커 있는 데다 열 맞춰갖고 넣어봐요.
아이고, 우리 친구는 됐다 싶지 않겠는가. 이거 벌레야, 이거 우마라.
이 왜 이카노?
하나만 우마라, 하나만.
꼭 집어야 돼.
저 다 해가는 게. 시작, 시작.
그래도 괜찮아요.
할머니 잘했네.
괜찮아요. 하시는 게 중요하지.
우리 몇 번에 된대.
빨리 하고 늦게 하고 상관이 없어요.
늦게 해도 돼요.
아, 괜찮지.
뭐 일찍 한다고 뭐.
잘하셨어요.
아이고, 빨리.
만세!
만세.
어, 만세하세요.
한 번 더 해뿐나?
어?
한 번 더 해뿐나?
다 했잖아.
어르신 하세요.
자, 바로 봐.
난 아직도 빌빌 사는데.
어머, 기다려줍니다.
기다려줄게, 얼렁이, 얼렁이.
코 좀 올리세요.
장경 해가지고 앉아가도 하고. 어디 가노,
거기
어르신
요?
아니.
스티커 있는데.
붙이는 안 하고 어디 가노?
그거 붙여놓는 거 아니고, 요, 요거는.
여 있네. 여 있네. 아니다, 붙이다, 여다.
아, 요리, 요리를 넣어야 되나?
그래, 그래, 두 줄, 두 줄 해놔.
그 시간 되라.
몇 번 해놓고 또 처음에 어디 또 가노?
그럼 어디 가노?
그 부분이, 그 부분이 아니고 요 줄입니다.
요, 붙이나니.
요 줄에 갈 거예요.
아하, 그래, 그렇구나. 요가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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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눈이 어디가 붙노?
누구 아니, 다 없다.
그렇죠, 맞아요.
아니, 뭐, 밥 좀 한 그릇 다 자시면 뭐.
네.
먹는 거만 하지 뭐.
어디 빙고를 말하노? <laughs>
어허, 이거 가면 안 되지.
웃기니까 막 힘이 없어서 못한다.
안 됐다, 안 됐다. 이 와이 좀 나는 뭐 잡, 잡 땡기는 계속.
이와이 두세 번이면 되는데 두 손 이어 이어가나.
아, 예, 그거 막 됐다. 이제 됐다. 됐다. 만세 했다. 만세 했다.
에이,
자,
만세.
네, 간다. 시작.
시작.
자,
또 빙고로 간다.
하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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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하나,
푸진 않네. 자, 포해놨네.
하나,
자꾸 빙고 간다.
하나,
잘한다.
잘한다. 우리 할머니 잘한다.
되겠다.
우리 할머니 잘한다. 아이고, 잘한대. 참 잘한대.
오케이.
옆에 놓고 만세.
됐다, 만세!
만세 하세요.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laughs> 네, 잘해요.
만세.
잘하셨어요. 아니, 잠깐 기다려줘요. 우리 옆에 짝지 어르신들
아하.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우리 할머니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잘하네. 잘해.
아, 재미 어르신도 만세 하세요.
됐다.
만세 하소.
만세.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잘한다.
시작.
이제 되신다, 옳지. 아이고, 아이고.
하세요, 나비 어르신.
이걸로.
오, 잘하셨어. 맞아요. 그죠, 맞습니다.
옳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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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주, 옳지, 됐다, 됐다, 됐다.
그 다음.
포해놨네. 아이고, 잘한다.
이겨라.
아, 잘한다.
이겨라.
빙, 빙거로도 빙거로 간다.
음.
이렇게 잘, 잘, 잘 안 집히네.
천, 천천히 해서, 천천히.
아니, 어휴, 맞아요.
맞아요.
오물 때고 장기를 오면 돼.
잘한다, 잘한다.
잘하시죠? 음, 말없이 조용히 잘하십니다.
어이, 잘한다, 잘한다.
옆에 조금 기다려주고.
저 주인은, 저 주인은, 저 주인은.
아유, 잘하셨어요.
버린다.
만세!
잘했다, 잘했다.
그걸 또 다 해봤네.
저기 어르신 하시도록 기다려줍시다, 우리.
야지, 야지, 저주, 저주 가서.
조금만.
이거 없던 데서 갔다.
또 저해.
오만 들어갔다.
그래도 잘하십니다.
이제 두나 남.
하나씩.
하나씩.
다 됐다, 다 됐다. 이제 하나님 더 간다.
에이,
그나 또 마저리 하소. 니마 가서 마.
아이고, 잘하신다. 마지막 하나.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그렇죠. 아, 잘하셨습니다.
만세!
이것도, 이것도 마음대로
야, 만세 하소, 만세.
만세!
먹어야 만세.
장수 씨 만세 한번 하고 내려가세요.
잘했다.
만세.
만세 한번 하세요.
만세.
네, 잘하셨어요.
만세!
아, 두 분 다 잘하셨어요.
시작.
가만 있어. 이거 뭐 어이하면 되노.
이거
오면 돼, 오면 된다, 오면.
엄마, 예, 맞아.
꼭, 꼭 힘, 힘을 줘.
꼭, 꼭 조금 더, 네, 맞아요.
옳지, 됐다.
응.
거기 아닌데, 거기 아닌데, 여기인데.
포인데, 포인데.
쫄점 어르신 그 줄이 아니잖아.
자, 이거 잡아봐요.
요 줄에 요렇게.
에이, 참네.
어르신 잘 잡아봐요.
다시.
빨리 해봐.
어디라 놓으면 되지?
시작.
어르신 잡아야지.
쫄점 어르신 보세요. 집게 조금 더 움착.
예.
이 집게로만.
옳지.
꼭 눌리세요.
네, 됐어요.
옳지. 아이고, 잘하네. 여기라니까.
포 해놨네, 포.
여기. 이걸 잡아야지.
응.
그렇죠.
꼭.
이게 안 되네.
<laughs> 힘이 없으면 안 돼.
에이씨.
여기를 잡아라고, 여기를. 그걸 꼭 눌려야 되지. 예. 아하이.
또 뒤로 갔다.
이거 안 되노.
옆 조금 손을 뒤로 조금 더 당겨가지고.
이렇게 보세요. 야를 잡아야 돼. 그래 해야 잡아지잖아. 참, 딱 놓고 또.
안 된다. 저 많이 했는데 대단한.
아니, 너가 해도 된다. 안 됐다.
천천히 해도 됩니다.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예. 이제는 잡아가지고, 옳지. 아이고, 잘하시네.
잘한다.
이겨라. 복남 어르신 이겨라.
이긴다, 이긴다. 우리 할매 이긴다.
이겨라.
아이고, 우리 할매 이겼다.
아이고, 이겨라, 이겨라. 아이고.
우리 할매 이겼다. 엄마 잡고.
아이고, 다른 데로 갔다. 자, 꼭 잡아야지. 예. 자, 요거 한 개 더. 다시, 다시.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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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할매 이긴다.
아,
이긴다. 우리 할매 이긴다.
아, 그냥 이겼다.
아이고,
만세, 할매
잘하셨어요.
그렇지.
만세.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응.
할매 만세.
예, 만세 했어요.
힘이 없어. 내가 힘이 없어, 이러는 그래.
그러니까 힘을, 어, 그래.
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힘을 길어야 돼.
준비됐습니까?
네.
시작!
아우 잘한다.
그렇죠.
포 해놨네, 거기 하면 돼.
입었다 한 개 집었다.
맞아, 집혔어. 여기 나오면 돼. 거기 가져와서 여기 놔봐요.
아니, 포, 여, 포 해놨네, 포.
여기다가 여기.
포 해놨네.
옳지. 그 다음 또 집어서.
여, 여, 포 해놨네. 여, 포 해놨네, 요리. 옳지, 옳지, 옳지. 옳지. 그래, 저주도 포 해놨네.
응, 딱 집어서.
여, 포 해놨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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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르신 보고.
아이고, 잘한다.
어.
일 등 한다.
요렇게 해가지고, 봐봐, 어르신.
아이고, 일 등 하겠다. 우리 할머니 일 등 한다.
여기 놔봐봐. 요거 있으면은 공을 탁 집어야 돼. 요렇게.
우리 할머니 일 등 한다.
오, 예, 예.
야,
여기는 한 개밖에
집어서,
야, 한다.
없다.
집어서, 그 다음 여기다가 놓고,
아, 아, 아.
에이!
그렇죠. 그 다음 또 집어서,
일 등! 할머니 만세! 할머니 만세 해라!
안 돼, 안 돼.
만세 해라!
기다려주세요. <laughs> 만세
아이고.
할머니, 만세.
기다려줘요.
만세!
뭐 하는 거냐?
아이고.
이게 달리고.
손을 꽉 누르지.
어, 그렇게 해서 꽉 눌러서 좀 더 눌러야 돼.
당신은 더 빨리 대단하네.
안 된다.
그래도 좋다니까.
응, 딱 집어서 또 옳지.
젊든 늙든 자기가 아프면 안 돼.
어르신 봐봐. 요게 이렇게 해서 내가 집어가 손을 딱 눌러야 돼.
꼭 눌리라.
안 도망 안 가게.
꼭 눌리라. 꼭 눌리라.
아이고.
잡아서 꼭 눌러서 옳지.
음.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잘하고 계십니다.
아이고, 잘한다.
또 하나 꼭 집어서, 아이고, 잘하십니다.
아이고, 잘했다.
여기.
아이고, 잘한다.
그렇죠. 또 꼭 집어서 여기.
음.
예. 그 다음에 여기 갈 겁니다.
포해난다 가면 된다. 포해난다.
꼭 집어서 여기.
아유, 윤서 어르신 잘합니다.
잘하셨어요. 또, 또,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오, 잘하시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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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죠?
아이고 잘한다.
요쪽에. 집어봐요. 꼭 집어서. 그렇지. 세 개 남았습니다.
그거 담고.
네. 아이고, 잘하시네.
꼭 집어서 여기를 한번. 그렇죠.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
이것도 하면 돼.
그것도 최선을 다하세요.
음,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아이고,
와,
아이고,
잘합니다.
와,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아이고, 우리, 우리도 같이 용을 다 썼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어르신. 만세 한번 하세요.
자, 만세, 만세.
힘들게 했는데 만세 한번 하고 가세요.
자, 같이 만세.
만세. 아이고,
만세.
아이고, 잘했습니다.
잘하셨어요.
시작.
시작.
하나씩 해봐. 여기는 여기. 옳지.
옳지.
요 줄만 딱 넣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우리 할배
딱 집어서 딱.
아이고,
잘한다.
옳지, 맞아요.
잘하십니다. 아이고, 잘하십니다.
공이 안 왔네.
아이고, 잘하십니다.
<laughs> 다시 해봐요.
아이고, 잘하십니다. 이제 여기요.
한 개
이제 여기, 여기.
잘한다.
딱 집어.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하십니다.
우리 할배 일 등 한다.
아이고, 일곱, 여덟,
예, 예. 딱 집어야지. 꼭 집게를 더 집어봐.
아이 다 했다.
아홉, 열.
아, 하나도 못 넣네.
아이고, 우리 손문제 어르신 왜 그래요?
아이, 하나도 못 넣었어.
어르신 봐봐요. 이걸로 한 개를 해가지고 집었으면 딱 눌러야 돼요. 이걸로.
옳지.
어, 우리는 혼자 하려고 그랬어요. 일부러 그랬어요.
아, 그래요?
자, 예.
아, 맞네.
옳지.
아유, 이렇게 잘하시는데.
잘했네.
홍팀 먼저 하고 청팀 하고 이러려고 그랬구나.
네, 우리는 기다려준 거예요. 잠깐 시간을.
예, 알았어요.
네, 그 다음.
먹고 나서 하면 되지.
우와,
와, 잘하시네요.
아, 잘했네.
우리는 지금 거꾸로 하고 있어요. 너무 다 해가지고 이제 또, 아, 아, 그것도
아이고,
네, 이렇게
잘하시네.
잘합니다.
잘하신데. 우리 만세 한번 하세요.
예.
손 진짜. 예,
만세.
예, 송순자
우리 기다리고 있어요.
한번 더 한번 더.
어르신, 송순자 어르신.
여기 있는 거 여기. 어르신, 마지막이라서 요걸 집어가 저거 저기다가
대단하다.
완전
바구니 여기다 담아봐요.
와, 우리 오늘
아까 뺐던.
어디 여기?
아니, 여기 우리 거야. 응, 그 담아봐요. 멀미 하지 말고.
정태 어르신 짱이네, 완전. 멋지부리네.
아이고, 잘하셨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거꾸로도 일 등, 바로도 일 등.
자.
오늘 잘하셨네요.
예.
예.
에이, 이기다. 이기다.
네.
아이고.
우리 노래 부를 동안 끝날 때까지 하려고 그래요.
아이고, 그 안에 거는 잘 떴네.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라스트, 마지막 하나.
아이고, 잘하신다. 아이고, 잘하셨어요.
와, 잘했어요. 잘한 너무 잘하셨어요, 어르신.
잘하셨어요.
재밌어. 시작 하세요.
시작. 어르신 해보세요. 옳지, 잡아가. 꼭 잡아가. 여기. 옳지.
아이고, 잘하시네.
또.
맞아요. 준하머신 잘하신다.
하나만 잡아야 돼요.
네.
이 벌레를
아, 아이고, 준하머신 진짜
꼭.
어떻게
잘하시네.
또.
이거는 이제 애만이 잘 모르겠다.
자, 어르신이 딱 잡아가. 또.
어, 그 다음 여기에 요절에 갈 겁니다, 어르신.
할머니 힘들어서 하면 그대로 그런 장사가 단다.
오, 잘하신다.
손 그건 아프더라.
저기, 옳지.
억수로 아프더라.
또.
우리 준하머신 너무 잘하시네요.
맨날 약물 일년 많이 해가지고 힘이
음.
아이고, 잘하시네.
되나 그냥.
아, 우리 빨리 빨리.
아이고, 아이고, 만세!
아유, 준하머신 씨.
만세!
그래도 마지막까지.
<laughs>
아, 아, 유동은 얘를 그대요. 우리, 아우, 잘하시네. 맞아요. 한 개 남았어요. 아유, 참, 어, 잘하네. 여기 다시.
아이고, 꼭 집어가.
꼭 해서. <laughs> 여기 한번, 한번 꼭 집어서,
힘 좋으시더만.
꼭, 꼭 집어서 조금 더.
힘껏 꼭 집으세요. 꼭 집어. 꼭 집어야 돼.
응, 꼭 집어서.
이렇게.
옳지. 아유, 잘하셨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두 분 다 만세 해보세요.
잘하셨어요, 어르신들. 만세 한번 하세요.
만세 해보세요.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해보세요.
어르신들, 집게 가지고 우리 공을 탁구공을 집어보니까 잘 집어지던가요?
예, 예. 잘 좀 돼요. 이제 진짜 잘 돼.
잘 돼요. 근데 잘하신 분은 아주 잘하시고 또 조금 서툰 분도 계신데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아유, 많이 좋아졌어.
그 정도면은 어쨌든 열 개 다 완성 다 했거든요.
다 와서 했어요.
예, 맞아요. 전부 다 하셨어요, 어르신들.
예.
오늘 집게손 탁구공 했는데 재미있었습니까?
예.
예, 다음번에는 오늘보다 시간이 조금 더 단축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예. 예, 예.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어르신들.
아유, 감사합니다.